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오늘은 올타디 올스타 타워 디펜스 신규 업데이트 기념으로 새로운 코드가 나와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기존에 사용하던 코드가 전부 다 만료 처리가 돼서 더 이상 사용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올려드리는 코드로 시-, 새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코드 안내 드릴게요. 네, 이렇게까지 이제 지금은 코드가 두 개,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오월 십육일 기준으로 이제 올스타 타워 디펜스가 패치가 됐거든요. 어, 해당 캐릭터들, 새로 나온 캐릭터들 능력치 정보 드릴 테, 공유 드릴 테니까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